좋아, 바람의 언덕 가보자. 와, 여기 바람이 진짜 장난 아니네.
어,
콩 시원하지? 콩 시원하지?
저 차가 돌아간다, 야. <laughs> 바람이 세게 부니까.
아유, 거기 풍차 보고 있는데 지금? 콩, 콩 풍차 보고 있다, 풍차. <laughs> 콩 풍차 보고 싶나?
한 바퀴 돌까?
여기서 사진, 사진 찍을 거야?
와, 여기 찍힌다. <laughs>
찍다가 모자 때문에 날아가는 거야.
와, 여기 있을게. 여기 찍어봐라. 콩 이리 와. 여기 의자에 앉자.
어, 앉아있어 봐봐. 엄마 여기 콩이 앉혀봐봐.
어머머머머머.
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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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엄마
어우, 놀래라. 니, 니, 아무리 좀 또 올라가 보자. 뭐 있자. 엄마 사진 찍어줄게.
앉혀봐봐. 콩아,
콩아, 오빠 봐봐.
콩.
콩아, 오빠 봐봐. 오빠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빠 간식 줄게.
바람이 엄청나게 분다.
콩, 간식 이거 바람에 날아간다. 잘 불어. <laughs> 날아간다, 날아간다. 이제 풍차 보러 가자. 콩, 풍차 보러 가자. <laughs> 가자. 올라가자. 우와, 지금 뭐야? 저기도 친구 있다.
숨을 쉬어서 기다렸다 가자.
<laughs> 콩아, 할머니 힘들대. 가자, 콩. 하나, 둘, 셋.
오빠야, 깡깡. 깡깡.
하나, 둘, 셋. 됐다. 가. 저 위에서 좀 쉬다 갈까?
아니, 그냥 가자. 아, 밑에 더. 어?
그럴까?
오르막이어서 엄마 맛있게 생겨. 숨이 차서.
좀 이렇게 둘러보다가
가자, 콩아.
핫도그 먹고 가자. 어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